일 경기 사 쿼터 시작. 오십구 대 칠십일.
아, 설마. 까비. 까비, 까비. 어, 나이스 쓰리. 없어, 없어. 승호도 선출이지.
응?
승호도 선출이야?
응.
대학생인가?
대학교 졸업했어.
아, 그렇겠어.
지금 공이일걸?
아, 그렇구나. 훌륭하네.
아니구나. 승호 지금 공삼 년생인데? 아닌가? 공, 아, 공일 년생이다.
공삼이면은 졸업했겠네.
공일 년생. 어. 공이 년생인가 공일 년생인가? 헷갈린다.
우리가 열 살 차이 나네.
어.
우리 열 살 차이 나.
존나 많이.
아, 나이스 패스다. 구. 아, good shot! 아, 뛰어, 나이스 리바! 예! 아, 뛰어, 나이스 리바! 아, good shot! 아유, 씨. 오, 까비. 오! 사! 삼! 이! 반대! 아유, 패스가.
어, good shot. 어, nice cut, nice, nice. 아, nice다. 오, 오, nice. 가! 오. 영동! 영동! 탄이 와, 탄이 뒤야.
나가줘, 그렇지, 태우! 그래, 그래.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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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괜찮아, 사이드.
아, 태호 nice. 태호 잘 나와서 태호 잘 nice 했지, nice 했지.
방향 전환 안 했잖아. 나가줘야지, 니가.
어. 아, nice. 설마. 아, 까비.
쌓여 들어가, 쌓여 들어가.
어, 창성이 씨. 어, nice. 어. 아, nice다. 아, nice, nice. 어, nice. 탄이. 탄이의 부담이야. 오. 어. 아, 수비해, 수비해. 아, 영동이 형, 장난 아닌데. 와. 걔 열심히 뛰잖아요. <laughs> 걔 저렇게 열심히 안 뛰어. 수비도 열심히 하는데. 어, 어, nice. Nice 커리, nice 커리. 그러니까 잘하네, 둘이. 아. Nice다. Nice다. 형, 더 빨리 좀.
오, nice! 어, 뛰어! 뛰어! 시야 넓어졌어, 뛰어! 시야 넓어졌어. 오케이, nice, nice. 어, nice, nice. Nice, nice. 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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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밀어, 밀어!
오케이!
아, 이거 nice. 오, 형님 nice. 형님 nice! 오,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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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참. 오케이. 어우, nice. 좀 많이 늦게, 와.
내가 빠지니까 점수가 더 나왔구나. 문제였구나 내가.
이십일 점 차네. 와, 야, 김. 오, 찬성이. 오. 괜찮아, 괜찮아. 가! 가! 아, nice. 아, nice 리. 어. 땅을 살려준 사람이 없어. 빼줘야 되는데, 이제 자리 잡고 이제 사이드에서, end에서. 와. 어, nice. 갈겨. 오, 야, 하나만 더 넘어, 하나만. 오. 아유, 아유.
반격. Nice. 어. 아, one shot! One shot, one shot. 십오 초. 오. 오.